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정금 대표 변호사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임대인의 하자 보수 불이행 시 법적인 대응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임대인의 수선 의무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 제623조에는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계약 존속 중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부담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임대인은 임대 목적물에 하자가 발생할 시에는 그 하자를 보수하여야 합니다. 만약 임대인이 하자 보수를 불이행한다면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임차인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임대인에게 그 이행을 최고할 수 있고요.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한 때에는 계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행지체를 이유로 한 계약 해제라고 합니다. 그러나 임대인이 미리 하자 보수를 이행하지 아니할 의사를 표시한 경우에는 최고를 요하지 아니하고 계약을 곧바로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행 거절을 이유로 한 계약 해제라고 합니다. 만약 임대인이 하자 보수를 불이행한다면 최고는 어떻게 할까요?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하자 보수를 요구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임대인께서는 2021년 2월 23일까지 임대 목적물의 누수 등의 하자를 보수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를 이행하지 아니할 시에는 계약을 해지할 것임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이런 내용을 보내실 때에는 내용증명 우편으로 보내셔야 하고요. 내용증명 우편을 받지 않을 것에 대비하여 별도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대인이 하자 보수 의무를 불이행할 시에 임차인에게 차임 지급 의무가 있을까요? 임대인이 목적물에 대한 수선 의무를 불이행하여 임차인이 목적물을 전혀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임차인은 차임 전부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선 의무 불이행으로 인하여 부분적으로만 지장이 있는 상태에서 그 사용 수익이 가능할 경우에는 그 지장이 있는 한도 내에서만 차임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을 뿐 그 전부의 지급을 거절할 수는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이행을 최고할 수 있는데요. 만약 임대인이 상당한 기간 내에 이행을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계약 해제는 내용증명 우편으로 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임대인이 상당한 기간인 2021년 2월 23일까지 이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임대인의 이행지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제합니다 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이 역시 내용증명 우편을 받지 아니할 시에는 문자 메시지를 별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해제하시면 계약 해제 효과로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하는데요. 이에 따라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임차 보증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고요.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임대 목적물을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위 쌍방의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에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해제하시면요, 원상회복 청구와 별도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임대인의 하자 보수 불이행으로 인한 채무 불이행 책임에 대하여 살펴보았는데요. 이와 별도로 임차인은 임대인의 하자 담보 책임을 추궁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는 유상계약으로서 매도인의 담보 책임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는데요. 임차인은 민법 제580조 및 민법 제575조 제1항에 따라서 하자 담보 책임을 추궁할 수 있습니다. 즉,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경우에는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 그 손해의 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손해배상액은 어떻게 산정할까요? 민법 제393조 제1항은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은 통상의 손해를 그 한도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상손해라고 합니다. 제2항은 특별사정으로 인한 손해는 채무자가 그 사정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 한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특별손해라고 합니다. 제2항의 특별손해의 경우에는 임대인이 그 사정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는 사정을 주장 입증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예상되는 손해의 내용과 그 액수를 미리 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대인이 하자 보수를 불이행할 시에 법적인 대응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